자, 간단한 예를 몇 가지 준비해 봤는데 좀 볼게요. 이 부등식 좀 풀어보자 라고 하고 있는데 이 부등식이 아니라 자, 방정식 이것을 풀어본 적이 있어요. 이번 챕터 초반부에 꽤 자세히 풀어봤습니다. 삼각함수의 그래프도 동원해봤고 그 다음에 막 단위원도 동원해 가면서 자세히 풀이를 진행해봤고, 무튼 요 범위 안에서 사인값 이분의 일 되게 만드는 x 값을 우리가 구해본 적 있고요. 답이 두 개 있었죠. 요 범위 안에서. 자, 근데 이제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거는 결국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거의 연장선상인데 주의할 게 몇 가지 있어요. 여전히 범위 조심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등호가 부등호로 바뀌었으니 부등호의 방향 잘 체크해야 되면서 이퀄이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이런 걸 잘 봐야 됩니다. 결국에는 방정식의 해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을 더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. 사인 함수의 값이 이분의 일보다 클 때를 보자 그랬으니까 이분의 일이 될 땐 이미 구해놨다는 전제하에, 그럼 그 그래프가 이분의 일이라는 선보다, y는 이분의 일이라는 선보다 위에 위치하게 되면 함수값이 이분의 일보다 큰 거 아닙니까? 여기를 잘 봐줘야 되겠죠. 등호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요 그 교점은 지금 살펴볼 필요가 없죠. 더 위에 올라가 있는 데를, 그래프가 이 직선보다 위에 올라가 있는 데를 봐줘야 되겠고, 그 점들, 무수히 많은 요 점들의 x 좌표를 이제 생각해 주면 되죠. 이 범위가 이 부등식의 해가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대답해 주면 되겠습니다. 그림에서 생각했던 범위를 잘 식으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범위 체크 잘해야 되고요. 범위가 만약에 사 파이라 돼 있으면은 한 사이클 더 생각해 주게 되면서, 자, 그림이 엉망인데 한 사이클 더 생각해 주게 되면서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해의 범위가 여기뿐 아니라, 자, 하나 더 추가되겠죠. 답이 요것뿐 아니라 추가로 범위 하나를 더 적어줘야 되겠죠. 범위 체크 잘하자는 거예요. 주어진 범위. 자, 범위 체크 여전히 방정식 때처럼 잘해줘야 되겠고 방향 잘 봐야 됩니다. 방향이 만약에 뒤집히고 등호가 들어가 있으면 어떡하나요? 그럼 답이 달라지죠. 사인 함수의 값이 이분의 일 이하가 될 때, 요 범위 안에서, 자, 이분의 일 이하가 될 때면 어, 요 부분 잘 봐야 되겠죠. 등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, 자, 여기도 지금 교점까지 포함해줘야 되죠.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이 될 때, 함수값이 이분의 일이 될 때를 포함해서 이분의 일보다 작아질 때를 다 대답해주면 되는 거니까, 자, 요 점들의, 요 무수히 많이 늘어선 요 점들의 x 좌표를 대답해줘야 됩니다. 그죠? x 좌표를 대답해줘야 돼요. 그걸 이제 식으로 잘 옮겨 적기만 하면 된다는 건데, 옮겨 적은 건 여러분들의 몫입니다.
준비된 자료화면이 더 있는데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는 거라 뭐 생략할게요. 이거 사실 방정식 우리가 풀어본 거고, 자, 부등호가 적혀 있으니 부등식이 됐는데 이거의 해는 그림 잘 보고 대답하자 그 얘기 하는 거거든요. 결국 생략할게요. 답은 요렇습니다. 홈페이지에 이 답도 다 게시해 둘 거고, 간단한 예를 몇 개 봤는데 결국에는 여기서 하던 얘기를 삼각함수 버전으로 옮긴 것 뿐이죠. 삼각함수가 포함된 부등식의 풀이는 결국엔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거에 연장선상이다 보시면 되는데, 부등호 방향 잘 봐야 되고 그 부등호에 이퀄이 들어간지 잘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주어진 원래 주어진 범위 같은 거 잘 봐야 됩니다. 라는 그냥 잔소리 계속 한 겁니다.